카페스톨이 많은 커피 7가지. 내용이 궁금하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1. 프렌치프레스 커피. 종이 필터 없이 내리는 방식으로 카페스톨 함량이 높습니다. 2. 터키식 커피. 가루와 물을 함께 끓여 마심으로 카페스톨이 그대로 추출됩니다. 3. 보일드 커피 스칸디나비안 방식. 끓이는 과정에서 높은 농도로 카페스톨이 남습니다. 4. 에스프레소. 크레마에 기름 성분이 많아 카페스톨이 포함됩니다. 5. 오피스 머신커피. 금속 필터 사용 시 카페스톨 걸러지지 않고 그대로 나오기도 합니다. 6. 커피빈 whole bean. 원두 자체에 약 0.4-0.7% 카페스톨이 함유되어 있어 직접 먹거나 씹어 먹을 때 섭취됩니다. 7. 프랜차이즈 기계커피. 에스프레소 기반 음료에 카페스톨이 높고 크림층 크레마에도 포함됩니다.